자, 일단 요거 이 계정 와사비 계정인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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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카메라부터 옮기고, 오, 쉣, 이건 뭔데 뭐가 옮겨지는 거지? 자, 일단 빠르게 진행할게요, 여러분들. 에. 어, 피파 안 들어가졌어 방금까지. 자, 안 받았던 보상들 일단 쫙 받아주고요.
A few moments later.
어, 나머지는 일단은 나, 나중에 좀 이거 이거 다 까고 받자. 어. 어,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 음. 자, 일단 깔 것부터 다 까고 그 다음 싹 비운 상태에서 받아보자고. 어, 자, 상자 깔 거 이거 존나 많거든? 벌써 백사십육 개가 쌓였어. 어? 바로 깝니다. 예. Let's go! 슛! 업! 흠! 빨리 까자! 시간이 얼마 없어! Let's go! 이십일 시간 때 버닝 중이라고요? 오, 되게 빡세실 텐데, 그 정도면? 나는 좀 분할해서 하려고 그랬는데. 자, 일단 돈부터 받아봅시다. 예. 이 계정이 거의 한 이 주 만에 까는 거야. 음. 자, 삼백칠십팔억 먹었고요. 비피카드가 아직 더 있죠. 예. 오전 열 시, 열두 시부터 해가지고 나는 오전, 나 어제 그냥 바로 새벽에 가자마자 바로 열한 시간 딱 챙겨놓고 딱 때리고 왔지. 자, 카드팩 올까기 Let's go. 얼마 버냐 이거? 지금 한, 나 방금 비피 못 봤는데 얼마 떴어? 본 사람 있어?
아, 수다오빠 hi. 나왔다.
어, 반갑다.
어.
오, 야, 불꽃! 엘에이치!
부르꽃? 부르꽃?
불꽃?
부르꼬로?
근데 엘에이치?
차례.
페드로!
어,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.
페드로!
뭐야, 의상 개귀여워.
페드로!
뭐야, 핑크핑크 개귀여운데?
페드로! 페드로! 페드로!
아, 저게 새해 복만이구나. 난 저게 욕하는 건 줄 알았는데 십이면이 욕하는 건 줄 알았어.
나 방금 음바페 봤는데? 음바페!
아, 아빠!
킬리안 음바페!
아빠빠!
음바페!
참고로 제가 한국팀에서 피에스오 팀을 바꿨거든요.
예! 시!
개새끼야, 씨. 이 혹시 욕한 적 없다. 아니, 그게 아니라 그걸로 그걸로 했는데 그냥 그런 줄 알았어.